어, 그 다음으로는 우리 인공지능의 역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공지능의 역사는요, 사실은 어, 다른 분야에 비해서 오래된 편입니다. 인공지능은 튜링 테스트, 바로 천구백오십 년도에 이런 튜링 테스트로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계속 발전되어 오고 있습니다. 어, 칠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요. 거의 컴퓨터의 어떤 탄생과 함께 이 인공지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발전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처음에 튜링 테스트, 그리고 어, 이 당시 오십 년에서 육십 년은 에이아이 개념 정립, 다양한 방식을 시도했고, 우리 다트머스 회에서 인공지능이라는 용어를 어, 이렇게 탄생시킵니다. 그 다음에는 마이신, 뭐 엑스콘, 그 다음 전문가 시스템, expert system 이런 분야가 어, 등장을 해서 인공지능을 이끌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신경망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뭐 backpropagation, multilayer network, 우리 이제 하나하나씩 살펴볼 텐데 어, 이때 신경망이라는 분야, 그 다음에 자연어 처리, 자연어 처리가 또 등장해서요. 어, 이 당시에는 딥블루, 아이비엠 딥블루가 체스 승리를 거두었던 해이기도 하고요. 이천 년에는 이제 구글이 Multiple Language Translation을 고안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신경망 지나서 신경망을 발전시킨 딥러닝이 등장을 합니다. 딥러닝 이 해에는 어, 아이비엠 왓슨, 제퍼드 승리하는 이런 승리를 거머쥐는 해였고, 그리고 구글에서는 딥러닝으로 고양이를 인식하는 거를 이천십이 년도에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는 페이스북에서 딥페이스라고 해가지고 우리 페이스북 보다 보면은 친구들 어, 얼굴을 어, 자동으로 인식하고 거기에 태그를 달아줍니다. 네, 이런 게 바로 페이스북의 딥러닝 기술을 사용한 거죠. 그리고 가상비서가 등장하고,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도에는 우리 다 아는 알파고, 이세돌에게 승리하는 알파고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발전해서 지금 이천이십일 년을 넘어서 어, 더 인공지능이 어, 그렇게 크게 발전하는, 어, 나날이 발전하는 것을 우리 눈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르게, 어, 다르게 좀 살펴보면 어, 천구백사십 년도에 어, Electronic Brain이라는 어, 더 전에 바로 이때 등장한 겁니다. 이 천구백사십 년도에. 그리고 오십 년도, 그 다음 Perceptron, Adaline, 천구백육십 년도 지나서 천구백칠십 년에 엑스오알 problem이 있었는데, 이 엑스오알 problem을 그 민스키, 민스키 박사가 이제 제, 그, 어, 지금 현재 문제점을 이때 거론을 했는데, 이때부터 에이아이의 어, Dark Age, Winter, 에이아이 Winter, 그래서 에이아이 겨울이 왔다라고 하는 장기간의 어, 아, 암흑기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도를 지나서 제프리 힌튼이 대표적으로 어, 이 어떤 문제들을 좀 해결하고 그리고 multi-layered 어, perceptron, backpropagation 개념을 통해서 어, 해결을 합니다. 기존의 문제점을. 그리고 또 문제점, vanishing gradient 문제점을 또 해소해서 또 어, vanishing gradient 문제 때문에 이 차 에이아이 겨울이 왔었는데 그거를 또 최근에 deep neural network가 바로 해결하는 거죠. 어, 이때까지도 어, 제프리 힌튼이 계속 어, 인공지능의 아버지라 불리는 게 이런 주요한 문제점에서 어, 잘 해결점을 제시하고 그리고 인공지능 연구를 계속 끊임없이 연구를 했었습니다. 네, 이 역사들도 우리가 하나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공지능의 역사, 바로 천구백육십 년대 이전을 우리가 좀 모아서 살펴볼 텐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이전에는요, 어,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imitation game, 튜링 테스트가 이때 등장합니다. 어, 이때 레브너상, 바로 미국의 발명가이자 사회운동가, 어, 천구백구십 년도에 어, 미국의 어, 케임브리지 행동과학 연구소와 함께 제정을 했는데요. 튜링 테스트. 근데 이 튜링 테스트는요, 매년 개최를 합니다. 그리고 튜링 테스트 통과 시에는 십만 달러라는 상금을 주어지게 됩니다. 어, 천구백오십 년, 오십육 년도에는 인공지능 용어가 탄생하고 그 다음 자동추론, 탐색과 같은 방법들이 이때 도입이 됩니다. 그리고 다트머스 대학 존 마, 메카시가 그 리스프, 리스프 언어, 그 다음 마, 마빈 민스키 등이 참여를 했었고요. 자, 여기 보면은 이미테이션 게임 한번 영화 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 앨런 튜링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존 메카시, 그리고 마빈 민스키. 자, 그리고는 논리 이론가들이 이때 등장을 하는데 로직 어, theorist. 이때 수단 목표 분석이라고 해서 means ends analysis 기법을 이때 고안을 합니다. 그리고 범용 문제 해결을 목표로 한 지피에스. 근데 이 지피에스가 우리가 아는 그 인공위성 지피에스가 아니라요. General Problem Solver, 이 지피에스를 개발합니다. 이 당시에 그 수학 원리 책에 오십이 개 정리 중에서 삼십팔 개를 자동으로 증명하는 그런 놀라운 성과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perceptron, 어, perceptron 모델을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로젠블랏이 이 perceptron 모델을 고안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천구백칠십 년도부터 천구백팔십 년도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도부터는 전문가 시스템, expert system이라는 게 구축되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때는 그 일반적인 방법보다는 특정 문제 영역의 효과적인 방법을 찾는 연구로 expert system을 구축하기 시작했죠. 그때 대표적으로 어, 수많은 expert system이 구축이 됐지만 대표적인 게 바로 마이신, 천구백칠십 년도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박테리아 감염에 의한 질환을 진단하고 적절한 항생제를 추천하는 어, 이러한 연구를 전문가 시스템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육십구 퍼센트의 환자에 대한 적합한 처방, 바로 인간 의사보다 더 정확하게 이렇게 고안을 했던 거죠. 그리고 전문가 지식은 단지 육백여 개의 규칙으로 구성을 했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전문가 시스템은 어떤 규칙, 규칙에 따른 어떤 추론 과정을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천구백칠십팔 년도 바로 엑스콘이라는 전문가 시스템이 등장하는데요. 이때는 씨엠유, 카네기 멜론 대학교에서 컴퓨터 조립에 필요한 부품을 선별을 하는 그런 전문가 시스템을 고안을 합니다. 이때 이천오백 개의 규칙 그리고 부품 선정에 구십오 퍼센트의 정확도를 달성했고요. 그리고 이 전문가 시스템을 통해서 연간 이천오백만 달러를 절감하는 그런 성과를 거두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어, 광물 탐사 데이터를 분석하는 프로스펙터라는 전문가 시스템이 고안이 됩니다. 어, 광물 탐사에 데이터 이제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이 나올 텐데 그 데이터들을 분석할 수 있도록 전문가 시스템을 구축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덴드럴이라는 화학식과 질량 스펙트로그램, 어, 스펙트럼, 스펙트럼 어, 데이터, 데이터로부터 유기화학물의 분자 구조를 결정하는 그런 전문가 시스템을 개발합니다. 이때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에드워드 팀이 개발을 주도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프롤로그라는 그 인공지능 언어가 또 개발이 돼서요. 어, 지식의 표현과 추론을 지원하는 논리 기반 언어를 이때 탄생을 시킵니다. 자, 다음으로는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구십 년대 사이입니다. 이때는 신경망 모델이 발전을 하게 돼서 그 다층 퍼셉트론이 고안이 됩니다. 바, 바로 이제 퍼셉트론이라는 그 모델을 multi-layer로 여러 개의 층을 두어서 어떤 효율적으로 구성을 하는 바로 신경망 모델의 어떤 르네상스 시대가 시작이 됩니다. 이때 당시에 어떤 에러에 대한 backpropagation 알고리즘이 또 고안이 되고요. 그래서 굉장히 어떤 신경망을 어, 잘 발전시켰던 그러한 어, 그때 역사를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fuzzy theory라는 퍼지 이론이 있습니다. 이거는 언어적인 어떤 애매한 정보들을 정량화하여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사실 언어라는 게 굉장히 ambiguity한, 그 애매모호한 그런 정보들이 많이 내포되어 있는데 어, 그런 것들에 대한 정량화가 가능할 수 있도록 이런 퍼지 이론이라는 또 분야가 탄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진화 연산입니다. 바로 진화 개념. 어, 이때 당시에 우리가 어, 눈여겨볼 수 있는 그런 알고리즘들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유전자 알고리즘입니다. 유전자 알고리즘은 그 generation, 각 세대가 계속 어, 다음 세대를 다음 세대에 이렇게 어떤 진화의 과정을 거치면서 발전하는 형태로 동작하는 알고리즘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확률적 그래프 모델인데요. 어, 이때는 graph theory, 그래프 이론과 확률론을 결합해서 사용을 하고 이 확률적 그래프 모델은요, 컴퓨터 비전, 그다음 robotics, 자연어 처리, 그리고 진단 등에 적용을 해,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굉장히 어, 자주 쓰였고 높은 성능을 달성했던 그런 모델이 있는데 바로 Support Vector Machine입니다. Support Vector Machine은 줄여서 에스브이엠이라고 하는데 어, 이때 굉장히 어, 인기를 끌었던 그런 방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지금도 에스브이엠이 어, 좀 잘 동작하는 알고리즘 중에 어, 포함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인공지능의 역사의 이천 년도부터 이천십 년도입니다. 컴퓨팅 연산 성능을 개선하는 분산 처리 기술이 발전합니다. 그래서 이천 년대부터 어, 이 분산 처리를 예를 들어서 어, 씨피유가 하나가 아니라 씨피유가 여러 개, 그리고 CPU 말고 어, 여러분 지피유 들어봤네요. 지피유, Graphic Processing Unit인데 우리가 지피유 게임할 때 쓰는 그런 어떤 칩셋이라 볼 수도 있겠는데 그게 사실은 굉장히 어, 분산, 고, 고 성능의 분산 어, 그 processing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전트. 에이전트는 위임받은 일을 자율적으로 처리하는 그런 에이전트 개념. 그 다음에 semantic web이라고 해서 그 컴퓨터가 웹상의 자원을 이해하고 처리하는 그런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어, 또 semantic web이라는 개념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웹에서 다양한 정보들이 있는데 그 웹에 있는 그 다양한 정보들을 이 컴퓨터가 스스로 그 어떤 의미를 해석해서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자라는 개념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 밖에도 machine learning 있고 data mining, deep learning이 있습니다. 어, 이런 어, 또 다양한 어떤 용어들은 우리가 추후에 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공지능 역사의 이천십 년 이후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이천십 년도 이후에는요, 아이비엠 왓슨 제퍼드 우승을 이천십일 년도에 했고요. 어, 이때 당시에 등장한 그 왓슨이 물론 퀴즈 대회에서 우승을 했어요. 그런데 어, 추리 방법이 어떤 식으로 동작을 하는지 우리가 간단히 살펴보면 천오백구십사 년 안달루시아에서 세금 징수원을 직업으로 택한 사람은? 이라는 질문이 있을 경우에 그러면 이 왓슨은요, 어, 천오백구십사 년도를 키워드로 가져가요. 그리고 여기에 안달루시아라는 이름을, 아, 그 지역명을 또 가져갑니다. 그리고 세금 징수원이라는 또, 어, 이 키워드를 또 가져가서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어, 자체적으로 구성한 그 배경 지식 데이터베이스에 검색을 시킵니다. 이때 데이터베이스가 십오 테라바이트예요. 이 당시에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분량의 데이터베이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이때 검색을 하고 나온 걸 보니 바로 스페인의 작가 세르반테스를 선택하게 되는 겁니다. 어, 세르반테스가 음, 이때 어떤 질의를 해서 나온 결과에 검색에 가장 가까운 그런 정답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는데, 그럼 왓슨의 그 전략적 모듈이 바로 찬스 예측, 가장 좋은 버저, 타이밍 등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인간보다 당연히 부, 버, 부저를 어떻게 할까요? 버저를 빨리 누르겠죠. 네, 유리한 측면이 있겠죠. 근데 왓슨은 한계가 있어요. 어, 왓슨은 아니 이렇게 오답을 내놔서 그걸 틀렸어요. 음, 틀렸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틀렸다라고 인지하지 못해서 다시 음, 오답을, 이미 나왔던 오답을 다시 제시하는 그런 문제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 상대방이 이렇게 같이 퀴즈쇼에 참여하니까 어, 상대방이 어, 어떤 답을 내놨는데 틀렸어요. 그러면 그걸 틀린 걸로 인식하고 왓슨은 그 대답을 내놓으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어, 바보같이 어, 이미 나왔던 오답을 다시 제시하는 그러한 실수, 바로 왓슨의 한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이천십 년도 이후에 이 분산 처리 기술 그리고 신경망 연구가 결합이 됩니다. 그래서 신경망 기반 머신러닝의 이미지 인식 정확도가 더 향상되는 그런 놀라운 결과가 어, 이뤄집니다. 이때 분산 처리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아까 제가 얘기했던 바로 지피유. 그래서 이 지피유 분산 처리 기술과 신경망이 결합을 하게 되는데요. 어, 그러면서 그 아이엘에스브이알씨 이천십이 년도에 이미지 인식에 대한 어떤 대회가 열렸습니다. 근데 이게 대회가 꾸준히 계속 어, 이게 대회가 이제 주최가 됐는데요. 이게 지금 현재 이천십 년도만 하더라도요. 에러, 이 image classification인데 image classification에 대한 에러가 이십팔 퍼센트나 됐어요. 이천십 년도에 이십팔 퍼센트. 아니 열 개 중에 스물여덟 개나 틀린다. 그러면은 굉장히 쓰기 어려운 또 알고리즘이라 볼 수 있겠죠. 이천십일 년에는 이십육 퍼센트. 근데 <clears throat> 이게 분산 처리 기술과 신경망 기술이 결합되면서 알렉스넷이 십육 퍼센트로 어, 좀 많은 어, 이 차이를 벌이면서 무려 십 퍼센트나 오류를, 에러를 줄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에프넷 십이 퍼센트로 줄였고, 그 다음에 구글넷, 어, 구글넷은 브이지지넷 구글넷은 칠 퍼센트까지 줄여, 줄이게 되는 이런 결과를, 놀라운 결과를 이때 선보입니다. 근데 사람의 능력이요, 오 퍼센트예요.
사람도 이 열 개 중에 다섯 개는 틀리는데 지금 현재 이천십오 년도부터는 삼 점 육 퍼센트로 인간, 인간을 뛰어넘는 레즈넷이라는 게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구글넷 버전 사로 삼 퍼센트대로 동, 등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에스이넷, 그리고 이후에도 계속 지금 발전된 그런 모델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미지 인식에 대해서는 사람보다 더, 어, 이미지, 적어도 이미지 분류에 대해서는 사람보다 더 뛰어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인공지능의 역사 이천십 년, 십 년도 이후에 우리 이미지 분야 말고도 이 자연어 처리 쪽에서도 어, 괄목할 만한 성과가 나오는데, 그 튜링 테스트 기억나시죠? 튜링 테스트를 최초로 통과한 프로그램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제 유진이라는 유진 그 챗봇을 어, 우리가 컨셉으로 챗봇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열, 십삼 세인 열세 살인 우크라이나 소녀 캐릭터의 챗봇을 만들었는데요. 이때 어, 튜링이, 앨런 튜링이 사망한 육십 주년을 기념해서 진행한 이벤트에서 놀랍게도 튜링 테스트에 통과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 유월에 튜링 테스트를 통과한 프로그램이 등장을 했고요. 근데 이때 어떻게 했냐면 어, 이 유진이 삼십 명의 검사자가 오 분씩 대화를 합니다. 오 분씩. 그래서 삼십삼 퍼센트가 사람으로 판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통과가 되었던 거죠. 자, 대화의 내용을 보면 뭐 이렇게 간단한 대화들인데 어쨌든 이게 사람인지 아니면 인공지능이 하는 챗봇인지 구분하지 못했던 거죠. 자, 그리고 또 무슨 사건이 일어나냐? 바로 채팅봇 테이입니다. 테이. 어, 테이는 사용자의 성향을 학습하여 대화를 하는 개인 맞춤형 챗봇으로 등장을 합니다. 어, 이때 당시에 그 놀라운 또, 어, 이슈들이 있었는데요. 이때는 십 대 소녀 채팅봇으로 좀 배경을, 그 캐릭터를, 그 특성을 삼았고요. 그리고 미국 열여덟 살부터 스물네 살 소셜미디어 사용자 대상으로 이렇게 채팅봇을, 어, 공개를 했습니다. 바로 트위터에. 그래서 트위터에 이천십 년도 삼월 이십삼 일, 아니 열여섯 시간 운영하다가 중단을 시켜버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어, 이때 당시에 그 이제 사용자들이 막 서로 대화하는 거를 학습해가지고 이 테이가 계속 발전을 하는데 오도된 학습 사례 발생이 이때 일어납니다. 왜냐? 사람들이 일부러 테이에게 극단주의, 성차별, 인종 혐오적인, 혐오적인 발언을 계속 말하면서 그것들에 대해서 학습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테이가, 음, 굉장히, 어, 뭐랄까, 오염이 됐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오염된 형태로, 어, 학습이 되었다고, 되었다가 이제 중단을 하게 되는, 어, 그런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 년도 이후에 또 구글 딥마인드의 알파고, 알파고가 바둑을 승리하게 되는, 인간을 상대로 승리하게 되는 사건이 일어나죠. 이때 당시에 어, 천구백이십 개의 씨피유 그리고 이백팔십 개의 지피유를 사용했다 라고도 하고, 혹은 지피유가 아니라 뭐 티피유를 사용했다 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엔 어, 굉장히 방대한 어, 리소스를 사용해서 이 바둑이라는 어, 어마어마한 그 인간, 인간의 어떤 영역이었던 거를 인공지능이 이기게 되는 사건이 발생한 거죠. 자, 알파고에 대해서 가볍게 이제 오버뷰를 살펴보면, 알파고 초창기 버전에서는요, 이렇게 바둑, 기보라고 그러는데, 이 바둑에 대한 어떤 기보, 지금 현재 어, 검은 돌과 하얀 돌이 어디 있는지 이 기보를 다 학습하는데 어, feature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policy network, fast policy, 그다음 reinforcement learning. 그래서 틀렸을 경우에는 그 피드백 리워드를 이렇게 받아오는 그런 reinforcement learning 강화학습을 사용하고요. 그다음 value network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expert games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기보들을 열심히 학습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태까지 뒀던 그런 경기들을 이미 알파고는 그 기보들을 학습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 학습했던 내용을 기반으로 인간을 어, 승리하게 되는 그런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된 거죠. 근데 바둑은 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시간 제한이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어떤 가능한 수를 다 점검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어, 그래서 이때 어, 몬테카를로 tree search를 통해서 제한된 시간 내에 어, 효율적인 최적화된 어, 그런 답을 그 플레이할 수 있게 또 도입을 시킵니다. 자, 에이아이 바둑은 지금 현재 우리가 보고 있던 알파고뿐만 아니라 알파고 제로가 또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코딩 기반으로 트리 탐색 알고리즘, 이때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트리 탐색 알고리즘 사용해서 오십 년대부터 게임 규칙을 코딩으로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경우의 수, 최적 선택 기법, 그리고 통계적 선택법, 몬테카를로 tree search, 트리 탐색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때 뭐 북한 그 세계 컴퓨터 바둑대회에서 우승을 하는 사례, 그리고 젠 일본도 아마추어 오 단 실력을 거머쥐는, 그리고 대부분 오 단 실력을 갖추게 되는 게 바로 코딩 기반 에이아이 바둑이라 볼 수 있는데요. 근데 그게 발전해서 데이터 기반으로 바로 알파고가 이천십오 년도 시월에 등장을 했는데, 이때는 몬테카를로 tree search와 기계학습, 그리고 self play. Self play는 자기가 스스로 바둑을 계속 훈련하는데 사용을 하는 겁니다. 어, 셀프 플레이를 통해서 음, 어, 내가 어떤 이길 수 있는 이런 방안을 계속 공부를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 데이터 기반의 기계학습이고, 그 다음에 그 기보로부터 고수들의 수를 학습을 합니다. 아까 보셨죠? 그 기보. 그리고 프로기사의 기보, 어, 케이에스지 십육만 대국을 다 뭐 분석을 할 정도로 어, 굉장히 그 학습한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을 복제하여 컴퓨터 간의 대국도 셀프 플레이를 해보고, 그리고 대국 기보를 모아서 다시 학습에 이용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막강한 computing power resource를 사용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세돌을 그리고 커제를 물리치는 또 성과를 거두게 된 거죠. 근데 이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이 규칙 기반으로 알파고 제로라는 게 탄생을 합니다. 자, 놀랍죠. 어, 이때는 몬테카를로 tree search와 그 셀프 플레이, 여기에 뭐가 빠졌죠? 뭐 기계학습이 빠졌습니다. 즉 이제 이때는 어떤 기보를 보고 학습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강화학습을 통해서 좋은 수를 발견해서 자신을 스스로 계속 개량을 하는 셀프 플레이를 합니다. 그래서 게임의 규칙만 알려주고 무작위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규칙만 알고 그 규칙에 해당하는 걸로만 계속 이 바둑을 셀프 플레이를 해서 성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개량 즉시 복제하여 컴퓨터 간에 어, 대국에 사용을 하고 반복적으로 더 좋은 수를 발견하기도 하고 사 일 만에 알파고를 능가하게 버립니다. 사 일 만에. 알파고도 인간을 이긴, 이긴 엄청난 그런 또 모델인데 사 일 만에 알파고를 능가하는 그런 성과를 거둔 거죠. 그래서 다른 게임의 일반화에도 이 알파고 제로를 도입을 했는데 체스는 네 시간 만에, 그리고 어, 쇼지, 쇼지는 두 시간 만에 세계 최고의 달성을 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성과를 거두게 된 겁니다.